네, 안녕하십니까, 박정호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한독과 빙그레 두 종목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 종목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업종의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어, 왜 같이 묶어서 영상 찍어보냐 라고 봤을 때는 차트의 유사성이 좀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한독을 먼저 살펴보고 빙그레로 넘어가서 보면, 일단 한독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주가가 빠지고 있던 가운데서 현재 좀 잡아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, 현재 위로 이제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런 가운데 도대체 뭐하는 기업이냐라고 봤을 때는 의약품, 재료 원료, 제약의 원료 이런 부분을 뭐 진행하고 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, 어, 의료 산업이 커질수록 좀 수혜를 볼 만한 그런 기업이지 않을까라고도 볼 수 있겠고, 그리고 뭐 추가로 뭐 표적항암 치료제에 대한 뭐 그런 부분도 뭐 좀 진행을 하고 있는, 어, 부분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공동 개발 중인, 어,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차트 같은 경우는 계속 떨어지다가 현재 어, 코로나 때 급락한 시점, 이 이제 보시면 급락이 여기잖아요. 이렇게 코로나 이제 급락장 이십 년 삼월장 거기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요 수준보다 조금 내려와서 이제 저점을 찍고선 저점 찍고선 조금 돌려줬다라는 거. 그래서 아, 그, 그래서 뭐 특별한 일이 없다라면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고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십 년 삼월에 이러한 급락이 굉장히 좀 종목들을 해석하는데 중요한 측면이 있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, 어, 특별한 일 없다 여기 지-, 지켜주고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큰 차트로 보면 월봉 차트에서 이런 흐름 굉장히 뭐 강하게 움직였다가 여기 좀 잡아주면서 밑에 있는 흐름, 그래서 조금 약간은 약간 뭐 V자 느낌으로도 움직여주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 빙그레라는 종목을 좀 살펴보면은, 빙그레 역시나 이제 상단으로 백이십 이동평균 좀 깔고 있는 종목이다. 그래서 뭐 비슷하다라는 거죠. 그리고 약간 뭐 흐름이 조금은 다르지만 어쨌든 여기 좀 내려오고 있었다라는 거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뭐 한독과 동일한 특징은 위에 현재 주가 위에 백십 이동평균에서 깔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, 현재 얘 같은 경우는 한번 이 위로도 이제 도전이 나왔어요. 도전이 나왔었고, 그 다음에 지수가 밀리는 과정 속에서 특별하게 뭐 더 막 크게 빠지지 않고 요 십이월의 저점을, 어, 지켜주고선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. 그래서 좀 잡아주다가 올라갈 가능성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뭐 당연하게 뭐 아시겠지만 뭐 빙그레라는 기업은 뭐, 어, 유제품에 대한 부분, 냉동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우유라든지 뭐 우유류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으며, 빙그레 하면 결국에는 이제 아이스크림으로서의 인상이 굉장히 깊은데, 깊은데 이제 지금 봄이잖아요. 봄이 뭐 아직도 뭐 춥기, 춥고 하긴 하지만 어, 그렇다면 이제 여름에 대해서 지금 뭐 생각을 해볼 필요성도 있겠다라고까지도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한번 좀 볼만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큰 차트, 월봉 차트에서 보면 이 종목 역시나 떨어지고서 약간은 뭐 좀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나오고 있는 어, 부분이다. 그래서 한독과 이제 빙그레의 공통점은 차, 현재 차트 위로 백이십이 이동평균선 깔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, 이 종목 역시나 이제 한독처럼 여기 코로나 때 이렇게 움직였던 요 이제 위가 아니라 요 정도 수준에서 주가가 버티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어, 여기를 좀 중요하게 해석을 해봐야겠고, 그렇다면 추가로 특별한 일이 없다면 빠, 하방으로 빠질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. 그래서 이렇게 돌려지면서 움직일 가능성을 고려를 해보자. 그리고 뭐 빙그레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이렇게 내려보면은 보시면 이제 어, 보시면 쭉 내려보면 여기 비피에스 같은 경우 이제 어, 오만 팔천 원대, 그렇게 엄청 저렴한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산가치 대비 어, 저렴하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수준, 현재 굉장히 뭐 음식료에 대한 부분이 중요해지고 있는, 물론 이제 유제품이긴 하지만 워낙 식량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까지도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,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박정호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